그대여 지난 말들로 모든 것에 사로잡히지 마오. 모든 것이 삶이 우리 속일지라도 그건 우리에겐 기대하는 것이요. 모든 것에 사로잡혀왔던 그 모든 광경 속에 사로잡혀왔던 상처들과 이 모든 게 다 지나간 착각처럼 모래처럼 지나갔소. 그대와 나의 시간이 언제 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모든 진실이 우리를 앗아간다 해도 결코 우린 헤어질 수 없어요. 우린 다시 만날 수가 있어요. 우린 다시 노래를 통해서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길 그리고 우리의 만남 결코 속지 않는 게 하나도 없는 것이오. 이제 남은 것은 우리의 서로의 믿음만이 우리를 만날 수가 있어.